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농업 이야기입니다. 쌀값은 비싼데 닭고기는 싸다. 왜? 라고 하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네, 여러분 감이 오지요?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렇습니다. 물건값이 비싸다는 얘기는 산업이 낙후돼 있다는 것이고요. 물건값이 싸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산업이 발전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대체, 대체적으로 그렇게 의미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가 지난 칠십 년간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전자산업, 자동차산업, 조선산업 뭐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했죠. 그 산업들은 대부분 다 제조업입니다. 그런데 발전을 별로 못한 산업이 있습니다. 농업이 대표적으로 발전을 못한 산업이죠. 예, 발전을 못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품질이 떨어지고 값은 비싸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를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쌀과 감자와 쇠고기 그리고 닭고기 이 네 가지 품목에 대해서요, 값을 비교를 한 것인데 세 나라를 비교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이죠. 그 다음에 네덜란드. 네덜란드 농업국가잖아요. 그런데 미국이나 호주와 달리 네덜란드는 땅이 굉장히 좁은 나라입니다. 한국처럼 땅이 좁은데 농업국가예요. 그 네덜란드라고 하는 나라, 그리고 아예 농사를 짓지 않는 나라, 홍콩. 그래서 서울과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과 홍콩 이 세 도시에 있어서 쌀, 감자, 쇠고기, 닭고기 이것의 가격을 비교를 한 겁니다. 한번 그래프를 한번 보시기 바래요. 쌀값 일 킬로그램당 한국은 사만 오천 원, 아, 사천오백 원. 쌀값 일 킬로그램당 한국은 사천오백 원, 암스테르담은 이천삼백 원, 홍콩은 이천삼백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암스테르담과 홍콩 우리나라보다 절반이죠. 한국의 쌀값은 이 두 나라보다 두 배나 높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아예 쌀농사를 짓지 않는 홍콩보다도 우리는 쌀농사만 짓는데 그야말로 홍콩보다도 값이 두 배나 비싸다. 자, 그 다음에 감자는 어떠냐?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 감자, 서울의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사천오백 원인데 암스테르담은 이천 원, 홍콩은 삼천이백 원, 거의 비슷한 상황이고요. 쇠고기는 그럼 어떨까? 쇠고기, 서울은 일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육백 원이죠. 네, 암스테르담 이만 팔백 원, 홍콩 이만 이천사백 원. 그래서 쇠고기 값도 서울이 제일 비쌉니다. 네덜란드, 홍콩에 비교해서. 홍콩은 당연히 뭐 소를 기르지 않죠. <laughs> 예, 뭐 암스테르담은 소를 많이 기를 거예요. 이 네덜란드라고 하는 나라는. 아무튼 그런데 쇠고기 값도 비쌉니다. 그런데 말이죠, 굉장히 다른 게 있어요. 뭐냐? 닭고기 값이에요. 닭고기 값은 여기에 초록색 그래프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닭고기 가슴살 일 킬로그램라고 하는, 어, 닭고기 가슴살 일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했거든요. 한국 서울은 얼마냐? 만 원이에요. 일 킬로그램당. 암스테르담은 만 천육백 원이고 홍콩은 만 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닭고기는 서울이 암스테르담이나 또는 홍콩보다도 더 싸요. 쌀과 감자와 쇠고기는 서울이 훨씬 비싼데 닭고기는 오히려 서울이 쌉니다. 이 데이터들은 이거는 넘베어 닷컴이라고 하는 데에서 제가 이제 비, 생활비를 비교하는 사이트거든요. 거기에서 데이터를 이제 구한 겁니다만은, 자, 그러니까 쌀 농사, 감자 농사, 쇠고기 농사는 우리나라가 낙후돼 있다. 하지만 닭고기, 닭고기 농사는 우리나라가 발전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그래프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쌀이나 감자 농사 또는 뭐 소 기르고 돼지 기르고 하는 이런 일반적인 축산, 일반 농민들이 하는 비즈니스예요. 이게, 이게 국제적인 기준에서 보면 진짜 아마추어인 겁니다. 기업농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농민들은 다 아마추어 농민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규모도 매우 영세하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더라도요, 첨단 기술이 거기에 들어올 여지가 없어요. 네. 자영농 수준이다. 그냥 옛날 전통적인 방식으로 하는 뭐 거의 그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닭고기, 치킨은 달라요. 치킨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발전해 있어요. 왜? 여기는 기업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왜 닭고기 농사에만 기업이 들어와 있는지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배경 때문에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하림 같은 기업이 있잖아요. 하림, 또 마니커, 뭐 체리브루, 뭐 이런 닭, 이게 대규모 기업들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는 양계를 하고 그 닭고기 가공산업, 유통산업 이런 것들을 완전히 기업 차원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닭고기 비즈니스는요, 기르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유통 최종 단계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현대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왼쪽에 보이는 게 하림 오공일 양계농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림의, 하림이 직영하는 농장도 있고 또 하림의 협력 농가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거기는 이 양계장부터 닭을 기르는 그 농장부터 굉장히 현대화되어 있고요. 외부로부터 완전히 차단되어 있고, 그래서 조류 인플루엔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뭐 그래요. 예.
그래서 기르는 단계, 그것을 가공하는 단계, 그것을 유통하는 거, 뭐 완전히 다 현대화가 돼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하림 같은 경우는 아예 미국에 진출을 했어요. 알렌 하림이라고 하는 미국 현지 기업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과 한국의 거의 동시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한국의 치킨, 그 중에서도 이 삼계탕 같은 것들은 아예 미국으로 수출을 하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는 거죠. 그래서 닭고기 비즈니스는 굉장히 발전했다. 왜? 기업농이 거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농업들은 다 아마추어 수준인데 닭고기, 양계 이 부분은 프로가 돼 있다. 그것이 바로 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농업은 왜 아마추어 수준에 머물러 있을까? 그것은 한국인들이, 한국의 특히 지식인들이 이 농업에 대해서 갖고 있는 선입견, 뭐 좀 고상하게 표현하면 철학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뭐냐? 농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기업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농업은 이것은 생명산업이기 때문에 다 뭐 손으로 해야 되고 그런 거죠. 옛날 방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농이 들어가면 아주 질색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네. 그리고 이런 이념은, 이런 이념은 우리 헌법 자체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 제백이십일 조를 보면 거기에 경자유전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아예 명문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요. 국가는 농지에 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며 농지의 소작제도는 금지된다. 이런 내용이 아예 들어와 있죠. 농업 생산성의 제고와 농지의 합리적인 이용을 위하거나 불가피한 사정으로 발생하는 농지의 임대차와 위탁경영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인정된다. 그러니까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나면 경자유전의 원칙에는 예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경자유전의 원칙이라고 하는 거는 농민만이 땅을 가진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땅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지만 농업 철학 자체가 농민들, 그냥 기업농도 아니고 그것도 농민들, 그냥 요즘식으로 따지면 뭐 농업하는 사람들, 농업하는 할아버지, 할머니들만이 땅을 가질 수 있다. 그분들만 농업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어떻게 첨단 기술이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생산성이 오를 수가 있겠냐 말이죠. 물론 경자유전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헌법에까지 둔 배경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왜냐? 이거는 신분제를 타파하기 위한 어떤 조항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되고 나서 이승만 정권에서 농지개혁을 했잖아요. 그 전까지는 농민들 중에 소작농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야, 소작농을 하게 되면 안 되겠다. 왜냐하면 주인이 땅 주인과 소작농 사이에는 일종의 뭐 주인과 머슴 관계 같은 그런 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것을, 이것을 타파해야겠다, 끊어내야겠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북한에서도 농지개혁이라고 하는 걸 했잖아요. 그러니까 남한에서 그걸 안 하면 잘못하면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측면도 있었던 거예요. 유상몰수, 유상분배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농지를 재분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 이거 한번 받은 거면 말이지, 어, 절대로 팔아서는 안 돼. 그리고 다른 사람 농지를 사서도 안 돼. 그냥 농민들은 모두 다 자기가 배정받은 그 땅만큼만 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원칙이 거기서 확고히 굳어진 거예요. 처음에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왜? 소작농을 하게 되면 주인 머슴 관계가 자꾸 생기고 그러니까 옛날 조선시대로 돌아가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지금 우리가 뭐 땅을 소작 짓는다, 남의 땅에다가 농사 짓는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 머슴이라고 생각해요? 남의 집에, 남의 집 얻어가지고 거기에, 거기에 새빵 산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주인집에 무슨 하인이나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니에요. 이제는 오히려 세입자가 더 큰 소리치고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분제 무슨 뭐 이런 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경제, 경자유전의 원칙도 이제는 버릴 때가 됐다는 거예요. 이 경자유전의 원칙이 신분제를 타파하는 데는 굉장히 유용했지만, 하지만 굉장히 심각한 부작용이 있었던 거죠. 그게 뭐냐? 기업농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다 사람마다 다 손바닥만한 땅, 자기가 논밭이 손바닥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무슨 기계화를 얼마나 할 것이고 거기에서 뭐 알앤디 투자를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게. 그래서 농업이 발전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농산물 값은 비싸고 농민들은 맨날 죽겠다고 아우성치고 이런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바꿀 때가 됐다. 농업혁명이 필요하다. 옛날에 농지개혁을 통해 가지고 농업혁명을 했다면 지금은 또 다른 농지, 농업혁명이 필요하다. 어떤 거냐? 이제는 농지에 대한 소유 제한을 풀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농이 등장을 할 수가 있어야 해요.
그러면 쌀농사도 또 소농사도 뭐 모든 뭐 감자농사든 뭐든 간에 생산성이 굉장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그러잖아요. 뭐 이 농업학자들뿐만이 아니고 짐 로저스 같은 이 세계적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농업이야말로 미래 산업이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왜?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그 기술 발전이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생명과학이니 뭐 그다음에 아이오티니 뭐 이런 것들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농업 이 생명체들하고 얼마든지 결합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미래가 무궁무진하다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도저히 이 경자유전의 원칙을 갖고 있는 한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생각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제도개혁으로 이어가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스마트팜이니 뭐 이런 걸 하려고 해요. 저는 그렇게 되면 농산물이 굉장히 청결해지고 값도 싸지고 당연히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무슨 농약 걱정할 필요 없다 이거예요. 왜? 차단된 상태에서 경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특별히 농약을 칠 이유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우리의 먹거리들이 안전하고 영양가 있고 맛있고 값싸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농업이 발전하는 거죠. 농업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농업은 어떠냐? 농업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걱정거리야, 이게 그냥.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는 말씀인데, 여기에 걸림돌이 누구냐? 걸림돌이 뭐냐? 이 농업 화이트 칼라들이에요. 농민들이 아니고 농업 화이트 칼라들이야. 농업을 빌미로 해가지고 시민운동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또는 농업 공무원들, 농업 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농업이 발전하는 것을 막는단 말이에요. 여기 그 뭐 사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통 대기업 농업 진출 저지, 뭐 경자유전 원칙 재확립을 위한 농지법 개정 방안 모색 토론회. 이걸 누가 했느냐? 이거 경실련에서 했을걸요. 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러는 거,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는 농업 화이트 칼라만을 위한 농업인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농민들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농민 평균 연령이 육십칠 세고요. 저보다, 저보다 네 살이나 더 많아요. 은퇴해도 몇 번은 할 나이잖아요. 농민들 중에 칠십 세 이상 된 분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요. 그러면 이건 실질적으로 다 은퇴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이 농업을 젊은 사람들한테 물려줘야 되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미래를 걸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현재와 같은 농업 이런 상태에서 소위 귀농이라고 하는 거를 하는데 그 귀농이 그게 뭡니까?
가서 그야말로 뭐 무슨 뭐 여행 가는 거 비슷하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런 거예요. 그게 아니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들어가듯이 농업회사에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농업으로 세계적인 산업을 일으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농업은 깨끗할 것이고 그 농업은 안전할 것이고 맛있을 것이고 값도 쌀 거예요. 그렇게 생산된 농산물. 저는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그 일에 저도 계속 이, 이런 이야기를 하겠지만 우리 김정호의 경제티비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말씀을 자꾸 주변에 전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